저기 계시네. <laughs> 안녕하세요. 네. 이게 휴가입니까?
도착하자마자 지금.
너무 좋지요. 잔디 안 깎으니까.
응. 왜요?
그래가지고 광어.
이거는 수출용입니까?
와, 너무
<laughs>
아, 이거 뭐
좋은데? 이거 파시면 안 돼요? 이렇게 해가지고, 좀?
우와.
그거 어.
응.
이게 처음 해본 거야 내가.
아, 이거 저, 저 알, 저
네.
오.
이게 알마시오. 아, 진공 포장.
알바시오를 그 포장 포장기 사갖고 와가지고
오.
그거 그거 내가 얘기한 거 그거 샀어?
저 이거 너무 좋은데?
몰라가 여기 온 애들한테 다 뺏겼어 지금.
어.
야, 이거 회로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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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해 먹어도 되는 거지?
먹어보셨어요?
그러니까 오늘 먹어보고 맛을 맛이 변했는지 안 변했는지 그걸 감정.
아, 네. 네.
어, 한쪽 꺼실꺼실하다고.
아하.
음.
어, 맞네. 이쪽이 맨질맨질합니다.
예.
왜 그래야 돼요?
네.
안 그러면 진공이 안 돼요. 요, 요,
아.
어, 이건 또 뭡니까? 어, 페스카레이네요.
저 이거 매운탕 거리 좀 가져와.
아, 시간이 되게 많으신가 봐요.
어?
응.
시간 무지 많지.
<laughs> 시간, 시간이.
우럭을 지금 오늘
뭐 하려고?
예, 직업을 바꾸셨네요. 예, 수산물로 업종을 변경하셨네.
와. 어, 진짜.
수입해도 되겠다.
어, 그니까.
내가 얼핏 보면 틸라피아인 줄 알았다니까.
나도 처음에 들고 오시는데 그건 줄 알았어.
음.
냉장.
어, 안녕하세요.
아, 야, 이거 진짜 맛있는 고기.
갖고 오세요.
야, 이거 진짜 맛있는 고기다, 이거.
매운탕.
여기 시원합니다. 바람이 와. 좋은 데 사시네요. <laughs> 나무 밑에서 책 읽으셔도 괜찮고, 예, 좋네요.
응. 바람이 셀 때는 또 너무 세고.
네. 시원하네 진짜. 아, 아이고 아이고.
하는데 맨날 헷갈려. 길이 맨날 바뀌는.
저 며칠 전에 쓰나미 왔다고 했잖아요.
응.
이까지 다 찼나요, 물이?
아니, 아니, 잠깐 두 번인가 왔었대.
약간, 네. 어, 네.
올라가. 큰 올라가 두 번 오고, 그 다음에 또 금방 잠잠해지고.
네. 제 영상에 보면 형님 소주 따는 게 자주 나와요.
어, 이 뭐야? 내가 왜 이래?
거기서 왔어요.
아, 아, 이거 날 시키는 거야.
아니, 나 지금 저기 새 방, 새 방법인가 그러고, 어, 어, 저것도 뭐 레,
나도 지금 아니 소주를
어,
레시피, 레시피가 저 새로운 레시피인가 하네 그러고 지금.
아이, 해먹고 나면 알딸딸하겠네요, 보니까.
저건 또 어디서
아, 요즘 그다 다른 다른
예.
있어. 나 진짜 이 찍어 먹어, 와인 찍어 먹어.
내가 알았어. 어, 먹어보고 얘기해줄게.
맛이 특별한가 봐요. 눈이 엄청 커졌어요.
어, 맛있는데, 어, 딱, 야, 나 이게
아, 맛있어 보입니다.
좀 녹아야 되는 거 아니야?
네,
난, 나는 제일 궁금한 게, 이 회 맛이 안 죽었을까, 지금.
브이엔에스에서 오셔서 안 녹아도 그냥 드십니다. 네.
그럼 이제 잡.
엄청 시원하고 여름엔 딱 좋네요.
자, 쫀득쫀득하니, 야,
예.
그
이게 살, 살도 이거 딱
네,
진, 진,
오그라들었네.
딱
진공 포장 성공이네
음.
어, 성공했네요. 아,
저거. <laughs>
란 말이야. 숫돌을, 숫돌을 이렇게 밀지 말고 이렇게 하면 숫돌이 안 깎이잖아.
아, 네. 예, 예.
그러니까 숫돌을 깎아버려, 이렇게, 이렇게.
예, 예. 쫙, 예, 알겠습니다.
거꾸로.
서걱, 서걱 소리, 서걱, 서걱 깎아버려.
서걱서걱. 예, 약간 칼날
그렇지.
그
그러면, 그러면
세우니까,
반대편, 반대편으로 이쪽 갈 때는 이렇게 칼, 숫돌을 깎아내야지,
이렇게, 이렇게 깎아버려. 숫돌을 깎아내.
어,
칼날.
무조건 깎아내면 된다는 소리예요.
알겠습니다.
응,
그러니까는,
알겠습니다.
응,
가정용 이십 도는 저 프로페셔널용 딱 대고
어.
응,
이, 이, 야.
뭐, 서걱서걱 이런 거 필요 없네, 그냥.
응, 칼 그냥 딱 대고.
그래가지고
어,
응.
이거는 가는 거, 이거는 저 림피하는
예,
어.
거 이렇게 딱 대고 그냥
그
예.
이렇게
굴리기만 하면 돼. 아, 서걱, 서걱 소리 나잖아.
아, 이거 한, 서걱서걱하네, 예.
서걱 나잖아. 그러니까.
어, 가만히 옆에 보고 계시되 아무 안 하시고, <laughs> 숫돌로 제가 한참
이거 하나 사야겠다.
내가 내가
고생하고.
숫돌 아무 필요 없네. 이거를 사야겠다, 자기야.
야, 이것까 생쇼를 했는데.
아니, 아니, 서걱, 서걱 소리가 나면 돼.
<laughs> 이게, 이,
그러니까
까지 써본 거 중에서
이게 자석입니까?
응, 자석.
여기 자석, 그 다음에 각도 십오 도,
어, 어. 그 다음에,
응.
이십 도. 여기 마르카 치잖아.
네. 어, 칼 조심하세요. 이제. 아유, 저, 어.
마르카 유튜브 치면 또 유튜브에 하나 가득 나와 또.
아, 맞습니다.
잘 만드네.
예, 맞습니다.
이십사라 그랬잖아.
이 진짜 요리사가 오셔가지고, 예, 오늘은 또 이, 삼 이, 삼 킬로그램 찍어 가겠습니다.
어.
잘 먹겠습니다. 예.
잘 잘.
그 왜, 그 왜 찍는 거야, 그 참.
아, 이 광어 초밥이네요.
어이구, 미역국까지 나오네 벌써.
이러니까 오늘 누구 생일 같네, 그지? 미역국도 있고.
입니다.
또, 예, 오늘도 배가 터질랍니다.
어이, 만 원이죠.
아,
아이고.
이거 국자 시끄럽겠다.
고맙습니다. 아, 이거 진짜
글쎄, 국 다 식었네.
타격만, 뭐, 그러니까 말이야.
맛있네. 먹어봅니다. 그래서 모기 쫓아낼 때 쓰는 거네요. 여기에 매트 꽂게 돼 있고, 가라오케 마이크 같이 생겼는데 효과는 좋네, 그지?
너무 달아요. 응, 너무
하지만 금세 나와요.
아, 이거요?
없는 게 없어, 나오자, 이 때문에.
어, 한 오 년 됐어요. 화장품 냉장고로 쓰고 있는데 갑자기 안 돌아가요. 그래서 기술자가 오셔서 가져왔죠.
비노, 비노.
우럭 매운탕입니까? 아, 시원하겠다.
나 처음 보는 것들이야. 마셔보기.
난 비노 맛도 몰라.
몇 병밖에 안 만드는 아이인데.
제가 드릴게요.
예. 아저씨 두 개밖에 안 갔어.
구천팔백육십육.
아.
그러니까 한 만병도 안 되네. 한정판이네.
아주 진한데.
예, 우아하다 합니다, 맛이. 예. 검색해 보니까. 오늘도 진수성찬이다. 와. 우리 엄마한테 이거 사진 찍어 보내주거든요.
엄마한테?
예, 매일 한, 한 편씩 이렇게 편집해가 <laughs> 되게 좋아합니다. 이것도 예술입니다, 이거. 와, 못 기다리겠습니다. 이거 빈대떡 하나 먹어야 되겠습니다. 손으로. 매운탕. 이 와인하고 저 음악하고 잘 어울리는데요. <laughs> 어, 어떻습니까?
오, 시원하다.
와, 얼큰하지, 그죠?
맛있게 드세요.
나 감사합니다. 네, 고맙습니다.
섭섭해.
베스, 베스 리몬이랑 다 포장해가지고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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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네, 이거 잡아오신 거예요? 오늘?
잡아온 거고, 그 다음에 저 베스 리몬을 두 마리를 사는 바람에
네. 네. 벌써 포를 다 떠가지고 <laughs> 수출 포장까지 다 했네, 벌써.
이건 뺄리몬.
하다가 그냥 돼지 왜 안 돼?
근데 이게 될까? 진공이?
왜 안 돼? 이렇게 해서 하면 돼.
이렇게 하면은 재활용이 된다. 그러면 여기에 funcion이 seco, blando, delicado, húmedo.
음. 음. 네.
그럼 이렇게.
제가 안 사도 될 것 같아.
근데 이 비닐은 미국에서 샀을 거 아니에요?
왜
아니야, 이것도 여기
아, 이것도 여기 팔아요?
안 사다?
Mercado Libre.
아, 아,
여기서 막 찾아봤어.
가게는
깔끔하네요.
예, 잘했어. 아우, 향 너무 좋다.
향이 엄청, 예, 확 이렇게 나네요, 보니까.
너무 좋다.
그 다음에 cilantro, 라임, 지금 lima 사왔고요.
라임, 라임.
이걸 lima라 하더라고요.
응, 리마. 리마, 리마.
예, lima 리본이라고. 예. Cilantro 고추도 좀 넣고, 이를 좀 이렇게 잘게 썰어서 믹스기 가는 거네.
이거 가는 거. 엄청 쫀득쫀득해.
어, 물기가 하나도 없네요.
뼈가 있어.
원래 아사도 구울 때 옆에서 하나씩 집어 먹는 그, 그런 거.
그게 제일 더 맛있어.
<laughs> 좋습니다.
응. 응?
음.
초장도 진짜 맛있게 됐어. 그냥 다셔서 뿌리기만. 이건 이제 버린다?
실란트로가 조금 더 들어가도 관계없어요.
이거는 뿌리는 거야. 뿌리.
아, 뿌리는, 아.
어디? 네. 저만의 레시피로 생강을 넣습니다. 약간.
음. 아, 맛있겠다.
하니까 먹음직스럽네. 이제 형수가
한식.
음.
아니.
이슬이 딱 맺혀가지고 환상적입니다.
근데, 근데, 음.
이게 지금 얼은 상태가 아니잖아요.
이렇게 우리, 예.
지금 물인 게.
예, 예.
근데, 열, 이게 열면은, 예.
열면은 언다고요? 그게 왜 그렇죠? 안 오네.
구라칩니다, 진짜.
<laughs> 진짜. 내가 이거 또 속았다. 회덮밥에 야채가 엄청 들어간다. 방어네요, 그죠?
응.
참기름에 소금, 후추, 방어 찍어가지고.
먹듯이 김에다가 참기름에가, 아, 예. 일종의 참치니까. Yellowtail.
어, 딱 사이즈 딱 좋다고 싸먹기.
합니다. 유즈코스. 예.
음.
유자 껍질로 만드는 거예요. 고추하고. 예. 근데 또 열심히 또 준비하고 계시네. 아,
일단 이렇게만 넣. <laughs> 왜 그렇게 마셔야 돼요?
왜? 왜 그렇게 먹어?
참기름 넣었어? 다?
안주가 좋으니?
이 소리가 나, 이 소리가 나. 안주가 좀
안주가 좋으면.
고추장 우리는 그런 건 안 먹으니까.
이게 판데미아 때 만드신 거건데 아직 남아있네. 이게 두유 만드는 거예요?
응.
음,
엄마는 참 두유를 좋아하는데 딴 집에는 아들이 이걸 사다 줬다며 이렇게 보내 메시지를.
음. 타가 말아봐라.